C H U P S ding dong chups.
Good morning.
Well, hello. You got a lovely style and I should know. I've been riding on your mama's advice.
Okay. Oh my gosh.
And if you tell me how you like it, we can go far. But so far, so good, yeah.
안녕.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와, 눈 왜 이렇게 부었음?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한국어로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보기에도 한국어로 영상을 찍은 지 너무 오래됐고 가끔씩 한국어로 영상도 찍어주세요 라는 분들이 가끔 있어가지고 한국어로 영상을 찍어보게 됐어요. 머리는 아주 대충 말려주었고요. <laughs> 나 왜 영어 쓸 때랑 한국어 쓸 때랑 인격이 다른 것 같지? 지금 여러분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아시겠어요? 이거는 토너, 어비브 토너인데 제가 원래 아이지아 제품을 썼었는데 토너랑 로션을 그걸 다 써버려가지고 요즘엔 이거 쓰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것도 세럼인데요. 아이지아 프리미엄 에이씨 트러블 컨트롤 세럼, 진정 톡톡 세럼. 그리고 요즘 쓰는 로션은 메이크프렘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크림. 선크림은 완전 덕지덕지 발라야 하는 거 아시죠? 어, 이건 너무 덕지덕지인데? <laughs> 시간이 없어서 바나나 하나만 먹고 나가려고요. 어차피 얘네 산지 오래돼가지고 이제 얼룩덜룩해지기 시작했거든요. 두부씨, 똥꼬 조준 제대로 안 합니까? 또 패드 바로 옆에 싸버렸잖아. 조금만 더 들어가서 싸면 되는 거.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laughs> 병원 가자. 가자. 두부 병원이 열한 시 예약인데 지금 열 시 반이거든요? 근데 너무 가까워가지고 병원이 동네 한 바퀴 돌려줄 거예요. 오케이. 두부 준비됐나요? I know, I know. 제가 아마 거기 안에서는 못 찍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도착하고 두부 예방접종 다 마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아, so, so, oh my god, brake faster!
진짜 오랜만이다. So, I don't know.
아, <laughs> 무서워.
What?
네, 두부는 checkup을 마쳤고요. 건강검진 갔는데 일단 다 좋고 주사는 오늘 안 맞았어요. 왜냐면 삼 년에 한 번씩 맞는 건데 작년에 맞아가지고 오늘은 입으로 먹는 약만 하고 그다음에 의사쌤이 두부 보고 몸무게가 너무 많이 나간다고 그러셔가지고 그리고 지금은 그 뭐지?
좀 아닌데?
졸업장? 졸업장 맞지?
아, 졸업장.
졸업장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Sorry.
리사 언니도 작년에 졸업, 있는데
<laughs> 졸업장을 안 갖고 와가지고.
음, 리사 언니 작년에 졸업했는데 아직도 졸업장을 픽업 안 해서 같이 하고 있어요.
도착!
Last time here in our high school bathroom.
I'm back in here.
<laughs> 너무 슬퍼. 나 이거 학교 다니는 거 너무 좋았단 말이야. 나 고등학교 어떡해. 고등학교 못 나와.
This is so 은밀하게.
We got our thing. 제가 구 학년 끝 마치고 이 학교를 이사를 와가지고 이 졸업생들이 막, 아, 내가 구 학년 때 내 자신한테 쓴 편지 픽업하러 갔을 때 저는 없을 줄 알고 안 갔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사 와서도 이걸 십 학년 때 하나 썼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받아왔어요. Oh my god, I don't know what I said in it.
Can I see?
Wait, 나 먼저 보고. September first, two thousand sixteen. That's only three years ago though.
Yeah.
<laughs> You're kind of asocial, but I hope by senior year you're all settled in and <laughs> doing fine. I hope you saved up enough money to go meet Katie and Gina. I did not. But I am meeting Katie and like some other people over the summer.
In Korea?
Heather! No, she's with her boyfriend. I'm not gonna.
Okay. Do you want me to open this window? You're embarrassing me.
Hi! Okay, and then I hope you've made... <laughs> I can't read my own handwriting. This was when I was new at the school, so I said, right now I'm it's, I'm kind of worried and scared at this high school. It's normal to be at least a bit excited to go to school, but to be honest, I don't feel any exhilaration at all. But I hope you'll read this and think I was being silly because it was nothing to worry about. And yeah, it was nothing to worry about because I had a great time in high school and I love all the people I met here and all the experiences that I got, so yes.
가자.
가자! Ooh, yeah!
Subway.
Thank you.
괜찮아. 가자.
You too.
This is very awkward. Jeannie's butt.
알바생 너무 상냥해. They're so nice.
They are. I'm going.
근데 워싱턴 사람들이 진짜 착해.
착하긴 착해. Where are we going? Yeah, I'm dropping her off at her house. I need to use your bathroom. Okay, see ya.
아! 두부! 안녕! 달빵을 보면서 샌드위치를 먹읍시다. 저 샌드위치는 그 spicy Italian 거기다가 이제 American 치즈랑 lettuce, 토마토, 그 다음에 할라페뇨 넣었어요. 그리고 honey, honey mustard. 알바생이 상냥한데 고기도 많이 넣어주셨어. 음, 뭘 좀 아시는군.
설거지도 다 했고 뭐 아, 빨래한 거 드라이에 넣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어제 새벽까지 하다가만 영상 편집을 조금 하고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한 지금이 다섯 시 이 분인데 다섯 시 사십오 분쯤 돼가지고 이제 애들 과외하러 가야 됩니다. 오케이, 저는 이제 애들 과외를 해주러 갑니다. 저는 그냥 한국에서 온 애들 영어 수업 해주거든요. 근데 그냥 대화만 많이 시키는 식으로 토크를 많이 해줍니다.
It was fell down.
오케이. Do your homework.
This mine.
Is yours? 산책! 산책! 산책 가자, 산책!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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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정신 차려! 올라가자! <laughs> 저는 집에 왔고 이제 밥을 할 거예요. 열 시가 다 돼가지고 조금 늦은 시간이긴 한데 지금 코스코에서 샀던 이거 만두 해 먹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걸로 맞으면 진짜 아플 것 같은데. 만두를 녹이고 다 녹으면은 식용유를 부어가지고 물 빼고 구우래요. 근데 어, 얼마나 녹여야 되는 거지? <laughs> 효율적인 걸 좋아해서 어, 접시 하나에 다 담아 먹습니다. 절대 설거지가 귀찮아서 이러는 건 아니고요. 아니, 지금 만두 색깔이 아까 엄마가 해줬을 때랑 매우 다르거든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창백해? 덜 익은 거 아니야? 더 해야 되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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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녕 여러분. 갑자기 다음날로 넘어와서 깜짝 놀라시죠? 제가 어제는 저녁밥을 먹고 올라와서 영상을 또 새벽까지 편집하다가 이제 다음날이에요. 일어났어요. 두부도 여기 있어요. 네 여러분. 좀 여러분의 눈은 소중하니까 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왔습니다. <laughs> 음, carbs. <laughs> 너무 우유에, 우유에. 너무 뭐 어쨌든 우유 마셔야 하는 건 사실이니까. 저 밥은 다 먹었고 이제 올라가서 영상을 찍을 거예요. 예!
Hello. 저는 방금 를 찍었습니다. 한 세 번 다시 찍었어요. 아이고, 이제 바로 편집하려고요. 오늘 하려고 했던 게 그 티셔츠 하나 만들고 싶어가지고 머릿속에 생각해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러프라도 한번 짜보고 스케치라도. 하지만 지금은 두부 산책을 잠깐 시켜주고 올 거예요. 여섯 시거든요. 아까 낮에는 해가 너무 쨍해가지고 조금 있다가 구름 지면 나가자 했는데 갑자기 천둥번개 치면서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못 갔다가 이제 지금은 또 딱 구름지고 좋은 날씨라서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이제 두부 산책을 시키고 옷도 잠옷으로 갈아입은 상태예요. 지금 <laughs> 밖에 날씨가 급격히 어두워졌거든요. 갑자기 해가 났다가 갑자기 천둥번개 치고 비가 왔다가 그 다음에 또 무지개 지고 해가 났다가 정말 날씨가 지금 변덕스러워요. 왜 그러는지 참 모르겠네. 어쨌든 저는 이제 집에 와가지고 이게 있거든요. 이게 너무 심심해가지고 여기 주머니 쪽에 제가 직접 자수로 뭘 하고 싶었는데 가지고 지금 반지고리랑 계속 찾아봤는데 없어요. 진짜 어디... 어? 여기 있네? <laughs> 제 방 책꽂이 위에 딱 여기 있었네요. 네, 이렇게 반지고리를 찾았고 짠! 여기 안에 있는 것들로 자수를 한번 놔보려고 해요. 근데 이거 요런 실로 하면 너무 얇아가지고 되게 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우정 팔찌 만드는 거 있잖아요. 실 팔찌? 그걸로 하려고 하는데 그걸 또 찾아야 돼. 아, 어디 갔니? 맨날 필요할 땐 없어. 필요할 때는? 짜잔! 찾아왔어요. 얘네들로 할 건데 디자인을 뭘 할지 한번 찾아봅시다. 그냥 뭐 대충 꽃 같은 거나 할 것 같아요. 이게 노란색이라서 꿀단지나 꿀벌 같은 거 해도 귀여울 것 같았는데 꿀벌이 노란색이라고 검정색이잖아요. 그래서 노란색 위에다가 노란색이랑 검정색 입히면 검정색밖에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그냥 꽃이 가지가 초록색이라서 노란색이랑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이제 방학하고 학교를 안 가서 마음 한켠이 허전하고 씁쓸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평소에 못했던 취미생활 같은 거 조금이나마 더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겨서 좋긴 좋네요. 제가 막 손으로 뭐 만들고 막 그림 그리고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어릴, 어렸을 때부터 처음에는 제 기억하기로는 주얼리 만드는 게 진짜 취미였어요. 진짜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생 때부터 그래가지고 막 만들어서 선생님들한테 나눠주고 친구들한테 나눠주고 막 그랬었는데 주얼리 메이킹은 옛날보다 많이 안 해요. 아쉽지만. 그 대신 재봉틀 다루는 거랑 그림 그리는 거랑 이런 거에 정말 관심이 많습니다. 응? 바늘이 왜 없어? 바늘이 왜 이렇게 없어? 얘는 또 왜 이렇게 휘었어?
뭐지? 어, 체리 너무 귀엽지 않나요? 체리가 있고 아니면은 아니면 라벤더도 있거든요. 라벤더도 이쁜데 아 어떡하지? 저는 라벤더로 하겠습니다. 라벤더. 라벤더가 그리고 조금 더 노가다가 덜하거든요. 음... 바늘이 없어서 어쩌냐? 바늘도 어디 갔대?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파치겠네, 솔치겠네. 아시겠죠? 뚠 뚜룬 뚠 뚜룬 뚠 뚠 뚠 뚠 뚠. 어, 가위. 아, 가위 밑에 있어. <laughs> 지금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연필로 대충 그려놨어요.
I should know I've been riding all of your mama's advice. And if you tell me how you like it, we can go far. So far, so good, yeah.
여러분, 다 끝냈어요.
Makes makes
네. 이제 연필 자국 지우기 위해서 한번 빨아줘야 되는데 근데 여기 뒤집으면 안에 완전 난리죠. <laughs> 이거 하면서 아는 형님 한 매를 다 봤어요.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렸네요. 근데 진짜 하는데 손이 아파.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영상을 조금 편집하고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셨다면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I should know I've been riding all of your mama's advice.
안녕!
And if you tell me how you like it, we can go far. So far.